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이어가 보자면, 노트북 대신 쓸 수 있는 진짜 태블릿을 찾고 있다면 아이패드 프로 칠 세대를 확인해보세요. 새로 탑재된 엠 사 칩 덕분에 씨피유는 백오십 퍼센트, 지피유는 여섯 배 성능이 향상돼 영상 편집이나 음악 작업, 쓰리디 모델링까지 부드럽게 돌아갑니다. Tandem 올레드 엑스디알 디스플레이는 두 장의 올레드 패널을 사용해 리얼 블랙과 선명한 색감을 구현합니다. 이번 모델은 십일형과 십삼형 중 선택할 수 있고 일 테라바이트 이상 모델은 nano texture glass로 반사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. 매직 키보드와 애플 펜슬 프로까지 조합하면 노트북과 드로잉 태블릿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저희는 아이패드 전 기종을 판매 중이며 카드 최대 십 퍼센트 할인과 댓글 추가 혜택을 제공하니 합리적인 구매가 가능합니다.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